오늘은 어버이주일입니다. 설교 전에 우리는 지금 두 개의 영상을 보았습니다. 개들도 때로는 엄하게 부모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자녀를 지키고 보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집 강아지를 믿음이가 애를 낳았을 때도 그러고 사랑이가 또 강아지를, 애가 아니죠. 새끼를 낳았을 때 제가 막 야단을 치면 와서 이렇게 하지 말래요. 왜 그러냐? 참으시라고. 애들이 그럴 수도 있지 않냐고. 어릴 땐 그런 거라고. 이런 식으로 진짜 못하게 해요. 그러한 모습들이 있더라고요. 자기가 어디서 배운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자기가 알아서 챙겨서 보호하고 또 야단도 칩니다. 우리는 부모님을 생각을 하면 어떤 기억이 남아 있습니까? 그저 사랑으로 해준 것만 남아있는 게 아니라 때로는 야단치고 거의 이성을 잃다시피 아우, 교양 없게 왜 저렇게 야단쳐? 무식하게 이렇게 혼을 내? 이러한 생각이 들 정도로 부모님이 우리에게 막 화를 낼 때 그런 모습이 기억나지 않으십니까? 혹시 그 모습이 그립지는 않으십니까? 뒤돌아보면 우리의 부모님이 그때 왜 그렇게 화를 내셨는지는 우리가 부모가 돼서야 아는 것 같아요. 교양 없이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는 그 모습. 그냥 먹먹해서 눈물만 흘릴 수밖에 없는 모습. 그것은 어쩌면 부모가 되기 전에는 모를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모든 것을 경험하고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한 가지 우리가 누군가의 자녀로 태어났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부모가 되지 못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누군가의 자녀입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사람도 아니고 개들도 저렇게 자기 자녀를 때로는 야단치고 때로는 사랑으로 지키고 보호하려고 하는데 하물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지키시지 아니하시고 보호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라는 말씀입니다. 이 아버지라는 것은 고아들이나 늙고 병든 노인들에게도 해당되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제 부모님이 다 돌아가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기댈 분이 없을 때에도 아버지가 여전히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버지를 그리워하고 부모를 그리워해도 우리 육신의 부모는 다시 돌아오지 못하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여전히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일찍 부모님이 돌아가신 분들은 자녀에게 효를 가르칠 방법이 없습니다. 부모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는 그 방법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효를 가르치는 방법은 딱 한 가지예요. 효가 어떤 건지, 부모에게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주면 됩니다. 근데 보여줄 대상이 없어요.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효도인지 자녀에게 보여줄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들이 배울 수 있는 것이 없는 겁니다. 예전에는 어른들과 함께 살면서 어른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배웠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른들이 없어요. 아니, 집에 어른들을 두지를 않습니다. 아예 내보내버립니다. 힘들게 어른들과 함께 살면서 어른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를 가르치는 방법이 쉽지 않습니다. 자녀들에게 내가 부모에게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주는 것, 그것이 가장 성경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면 부모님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보여주면 됩니다. 자녀들은 우리가 부모에게 하는 것을 보고 배웁니다. 우리가 사는 모습, 예배하는 모습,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대하는지를 보고 그 자녀들도 어려움이 생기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선적으로 1순위로 하나님 앞에 섬기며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가정은 자녀들도 나중에 하나님을 1순위로 모시고 살게 되어 있습니다. 어렸을 때 한 번, 두 번 그 어머님이 우리에게 전해줬던 그러한 말씀조차도 우리가 나중에 막 방황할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이곳으로 다시 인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그 잠깐 마지막 유언으로 남긴 그 한마디의 유언이 자녀들을 환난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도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하며 섬기는지 보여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찬송에 어머님이 읽으시며 눈물 많이 흘린 것, 뭐 이런 가사도 있죠. 그 다음에 어머님이 그 손때 묻은 그 성경책을 볼 때마다, 네, 이러한 가사들을 보고 눈물을 흘리는 분은 그런 부모님을 둔 자녀들입니다. 근데 그런 부모님이 없는 분들은 그걸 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부모입니까? 저는 부모님이 목회를 하셨기 때문에 제가 그걸 봤어요. 눈물 많이 흘리고 또 성경을 보고 지금도 성경을 보고 계시고 지금도 기도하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 그런데 저는 우리 부모님만큼 못하는 것 같아요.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는 어떤 부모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까? 아니면 또 보여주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떤 부모로 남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신명기 5장 16절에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라는 약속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부분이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명령한 대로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건 세상 사람들도 다 해요. 안 믿는 사람들도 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명하셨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부모님께 공경했을 때 그 복이, 약속된 복이 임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 아니면 그냥 공경하는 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은 힘이 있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에게 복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로마서 8장 31절 오늘 본문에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근데 그 우리를 위하신다는 것도 기쁜 일이지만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요 우리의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아무리 전능하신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나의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나의 아버지의 큰 힘이 무슨 힘이 되겠습니까? 나를 가장 위하시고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그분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행복하지 않을까요? 지금 이 사실은 아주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냥 대통령도 아니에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우리가 그 기쁨이 얼마나 기쁨인지를 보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15장 1절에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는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이사야 46장 9절에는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가 돼주겠다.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별로 안 기쁜 거예요. 안 믿어지는 거예요. 천국은 죽어봐야 알겠고 하나님은 만나봐야 알겠고, 지금 내 마음에 하나님이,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내게 위대하게 다가오냐는 거예요. 그렇게 믿어지시냐는 거예요. 그분이 내 아버지라는 사실만으로도 자랑할 만하냐는 거예요. 얼만큼 자랑하고 다니시냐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믿어지면 믿는 만큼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자랑하지 않는 것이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그저 대충 동네 아저씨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늙어가는 할아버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잊고 사니까 우리가 우리의 자존감이고 뭐고 이게 없는 거예요. 네? 내일 내가 죽더라도 내 아버지가 어떤 분이냐에 따라서 죽는 모습이 달라요. 죽을 때의 표정도 달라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믿을 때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것은 내가 얼만큼 잘했느냐가 아니에요. 자녀는요, 자녀라는 것만으로 상속권이 있어요. 하나님의 모든 가지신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 하나님의 자녀됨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의 자녀됨이 어떤 것인지를 모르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울한 것입니다. 본문 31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대적할 상대가 모두 물러가고 아무도 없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도리어 현실적으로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에게 항상 대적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교회에 나오는 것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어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그 풍성함을 누리려는 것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단이 그것을 그냥 보고만 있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도우심이 없이는 이 대적하는 무리들로 인해서 위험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궁극적으로 승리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 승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내가 강해서 나를 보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강하셔서 막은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얘는 건드리지 마라. 얘는 내 자녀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의 안전이 보장된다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17장 1절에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하나님이 왜 성경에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기록하셨을까요? 그렇게 말을 안 하면 모르니까 그래요. 아니, 말을 해도 안 믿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믿어봐라 라는 겁니다. 너희가 한번 나를 믿어봐라, 의지해봐라, 나에게 기대봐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시편 56편 3절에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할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여러분, 사람이 어떨 때 두려움을 갖는지 아십니까? want가 있으면 두려워요. 내가 want가 없고 막 다 내려온 사람 별로 두려움이 없어요. 근데 내 소원이 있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다른 건 다 건드려도 내 가족은 건드리지 마 할 때 가족이 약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영화에 보면은 이 주인공들 이렇게 적진에 보내고 하는 이런 훈련을 시킬 때는 가족이 없는 사람들 가운데서, 왜요? 가족을 다 인질로 삼으면은 꼼짝 못하니까 가족이 없는 사람들을 용병으로 보내기도 해요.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소원이 있으면 그것이 약점이 돼요. 그 약점, 내가 집을 지키기로 하면 너 집에 불 내버릴 거야? 그러면 또 거기에 꼼짝 못하는 거예요. 내가 소원이 있고 그 가지려는 것을 지키려는 것을 가지는 한 사단은 그걸 갖고 장난을 해요. 결혼 전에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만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하더니 결혼을 하더니 내 배우자만을 위해서 살고, 하나님 자녀를 주시면 막 자녀를 줬더니 자녀만 보고 살아가고, 돈을 줬더니 돈만 보고 살아가고, 차를 줬더니 차만 닦고 있고, 하나님이 볼 때 얘가 지금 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준 그 소원, 거기에 매여 있어서 하나님, 그걸 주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누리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는 참 안타깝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해 보라는 겁니다. 너희가 그러면 지금 그것을 잃어버릴까 걱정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너희가 지키려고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너희가 지킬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맡겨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자녀에게 보여주었냐는 말씀입니다.
자녀가 무슨 일만 있으면 우리 아버지는 기도를 해, 우리 어머니는 기도를 해. 그것을 어려서부터 보면 그 자녀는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기도를 하게 돼 있습니다. 자녀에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보여주고 그 삶을 통하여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것을 보고 배운다는 거예요. 다행인 것은요, 우리가 보여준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녀도 있다는 겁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강건하심이 우리가 보여주고 우리는 부족한 부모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자녀가 믿음이 더 성장해서 아버지를 위해서 내가 기도할게. 아버지가 요즘 기도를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 <laughs> 자녀가 도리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아버지는 나한테 어려서 교회를 나가라고 해놓고 아버지는 요즘 왜 그래? 엄마는 요즘 왜 그래? 자녀가 어느 날 그럴 수도 있어요. 나를 위해서 그렇게 어려서부터는 교회 나가라고 막 이렇게 나를 처음 인도하신 그 부모님이 엄마는 왜 예수 믿는데 그렇게 넘어져? 자녀들이 왜 그 질문을 하는지 아십니까? 부모님이요, 하나님을 설명하지 않고 부모만 설명했기 때문에 그래요. 부모는 위대하고 강하고 사랑하고, 근데요 한계가 있어요. 부모라도 참는데 한계가 있어요. 끝까지 감당도 못해요. 지켜주는 것도 한계가 있고 그 사고 친 거 메꾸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자녀에게 꼭 한마디를 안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챘기 때문이에요. 뭐냐면 하나님이 내게 힘을 주셔서 너를 도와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나는 연약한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지금 그 힘으로 너를, 그렇지 않았으면 내가 예수 안 믿었으면 넌 죽었어. <laughs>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여기까지 참고 버틴 거예요. 부모도 역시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걸 자녀에게 어려서부터 가르쳐야 돼요. 우리는 인간이다. 인간은 한계가 있다. 그 한계를 극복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뿐이다. 그런데 내가 다 한 것처럼 하니까 자녀들은 모순을 발견하는 거예요. 아, 부모님 뭐 말대로 하면 다 될 것 같은데 내가 왜 어머니가 원하는 대로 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대학을 나왔는데 나 왜 행복하지 못하냐는 거예요. 나 왜 이렇게 됐냐는 거예요. 내 지금 여태껏 시키는 대로 순종 안 한 자녀에게는 할 말이라도 있죠. 순종을 잘한 자녀가 나중에 와서 우리한테 나 왜 이렇게밖에 안 됐냐고 그러면 뭐라고 말씀하실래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의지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엄마 왜 울어? 응, 연약해서 울어. 내가 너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해. 하나님이 너를 붙잡아 주시기를, 하나님이 너에게 깨닫게 해주시기를. 엄마는 뭐 이것도 할 수 있잖아. 아니야. 그건 돈으로 할 수 없는 거야. 하나님이 해주셔야 되는 거야. 우리가 어려서부터 이 답 하나가 이 아이 자녀들에게 우리의 강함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자랑할 때 자녀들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법을 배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의 자녀를 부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자녀를 하나님께 부탁하는 기도를 해야 할 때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어떤 좋은 것도 아끼지 않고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본문 32절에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오늘 영상처럼 개들도 자기 새끼를 지키고 보호하고자 애쓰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주시지 않겠냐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주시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보신 영상처럼 어미개가 때로는 그 새끼를 품지 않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시편 84편 11절에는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다 라고 기록했고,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는 시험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원하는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한하신 지혜와 능력으로 보실 때 그 하나님이 생각할 수 있는 좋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저 우리가 달라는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볼 때 얘한테 이게 도움이 되겠다, 약이 되겠다 하는 것들을 준다는 거예요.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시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때로는 감당할 시험을 허락하시기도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약함을 그대로 내버려 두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게 하시기도 한다는 거예요. 시편 56편 8절에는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까지 다 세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왜 우는지 다 아세요. 우리의 눈물을 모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지금 주를 멀리하고 떠나고 있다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육체와 마음이 쇠약해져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주를 점점 멀리함으로 인해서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복에서 멀어져 갈 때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준 적이 없다면 우리의 자녀들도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멀리 떨어져 있을 것입니다. 답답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법을 배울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자녀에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변치 않으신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33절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또 34절에는 누가 정죄하리요. 35절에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이 말씀이 반복되어 있습니다. 말라기서 3장 6절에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신실하시다는 거예요. 뭐 기분 나쁘다고 좋다고 이게 버렸다가 받았다가 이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계속 끝없이 우리를 부르고 계시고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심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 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사람은 한계가 있어요. 참아주는 데도 한계가 있고 받아주는 데도 한계가 있고 또 보호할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것을 믿고 오늘도 담대하게 살아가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역대하 32장 7절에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저는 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믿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하며 우리가 그 믿음을 근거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기적을 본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계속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이 어려운 가시를 주십니까? 하는데 하나님 볼 때는 네가 나한테 와야 가시를 뽑아줄 거 아니냐. 네가 기도를 해야 뽑아줄 거 아니냐. 네가 나에서 정직한 길에서 멀어지고 나의 믿음의 길에서 멀어졌는데 내가 너에게 지금 형통하게 한다면 너가 나에게 나오겠느냐. 하나님을 의지하겠느냐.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느냐. 자녀에게 부모님들이 화가 날 때 딱 하는 말이 있어요. 능력이 좀 있고 그러면은 일단 카드 뺏고 용돈 뺏고 야 내가 준 거 다 내놔. <laughs> 좀 치사하지만 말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게 미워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우리 자녀에게 뭐냐면 너 나 없이 내가 너한테 너 나 없이 지금 살 수 있나 보라는 거예요. 그것도 어릴 때나 통해요. 나중에 지나면 뺏을 게 없어요. 도리어 우리 거 뭐 줄 것도 없고 뭐 아버지 없어도 괜찮아요. 도리어 제가 나가서 살게요. 살만하면 독립한다고 난리예요. 좀 살만하면 이제 우리가 죽을 것 같은데 이젠 좀 우리 옆에 좀 있어주길 원하는데 우리의 자녀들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어버이지만 하나님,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녀들에게 좋은 어버이의 모습을, 좋은 믿음의 부모의 모습을 보여주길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다른 거 몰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이 모습은 하나님 배우길 원합니다. 하나님 만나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의지하는 법을 배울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의 자녀로 키우시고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어버이날에 하나님 앞에 오늘 나왔습니다. 자, 오늘 어버이날 뭐 5월 그러면 자녀들 내가 키운 거지 편지라도 하나 써올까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아유, 내가 자녀 다 키워도 소용없어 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얼마나 잘합니까? 이 어버이 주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설교 제목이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우리 아버지께 얼마나 감사한 마음을 갖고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이 여태껏 보호하시고 입혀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게 얼마나 가슴이 뭉클한 기억을 갖고 있습니까? 어쩌면 다 내 힘으로 살아간 것 같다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별거 아니다, 그저 고맙다는 말 한마디, 그 고백을 기다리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아버지 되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자식들한테는 말해도 소용없는 거, 나도 이제 나 어리광 피울 우리 아버지 있음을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도 맡길 테니 하나님 아버지 나를 받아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오늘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녀들을 품으시고 안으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좋은 아버지 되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 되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 하나님을 소개하게 하시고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